로보락 로봇청소기 Q8, S9, 커고 엣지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각 모델의 장단점을 파악하여 여러분에게 맞는 로봇 청소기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로보락 Q8 Max Pro+ 화이트 로봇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의 로봇 청소기를 44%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꼼꼼한 청소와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로보락 S9 MaxV Ultra 로봇 청소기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로 깨끗함을 선사하며 지금 11% 할인 혜택까지 쾌적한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주방, 욕실, 화장실 청소를 간편하게 DS 다기능 전동 청소기로 5가지 브러쉬 팁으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벽걸이 디자인으로 보관도 편리합니다. 로보락 청소기 성능을 이 가격에. 2위입니다. 샤오미 Truclean W20 무선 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위한 혁신적인 건습식 기능과 편리한 무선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로보락 커고 엣지크 로봇 청소기 놀라운 28% 할인 혜택. 쾌적한 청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을 지금 만나보세요. 98만 9천원의 혁신적인 기술을 경험하고.